안녕하세요. 오늘은 턱관절 내장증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턱관절 질환의 종류를 크게 세 가지로 나누면 관절 원판장애, 저작근 장애, 그리고 염증성 장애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이 관절 원판 장애의 진단명이 턱관절 내장증이라고 하게 되는 겁니다. 턱관절 내장증은 관절 원판, 다시 말해서 디스크에 장애가 생기는 건데요. 두개골 아래 부분인 하악와하고 아래턱뼈의 뒤쪽 봉우리는 하악과두, 이 두 개의 뼈가 관절을 이루는데 그 관절을 이루는 사이에 디스크가 있는 겁니다. 모든 관절에는 디스크가 있죠. 턱 관절에도 턱 디스크가 있습니다. 이때 이 디스크가 제 위치에서 벗어난 상태, 주로 앞쪽 그리고 좀 더 안쪽으로 위치가 바뀌게 되는데요. 이럴 때 이 상태를 턱관절 내장증이라고 부릅니다. 원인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주로 어, 외상을 입었을 때, 어, 충격을 받았을 때 이렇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외상은 턱을 부딪히거나 교통사고나 넘어지거나 경우가 있고요. 또 이제 이를 악물거나 이를 갈거나 턱관절에 하중을 주는 어떤 습관들이 오래 누적되었을 때 그러한 힘에 의해서 디스크가 앞쪽으로 그리고 약간 안쪽으로 빠져나가는 것이죠. 이 자체가 이 자리에서 손상되지 않고 빠져나가는 것은 이 관절 안에 어, 히알루론산이라는 윤활유액이 있기 때문에 미끄러져서 앞쪽으로 빠져나가는 것입니다. 증상으로는 입을 벌릴 때 이제 또는 음식을 먹거나 말할 때 딱딱 소리가 나는 것, 관절 부위에서 그것이 대표적인 증상이고요. 관절 안에 어떤 윤활유액인 히알루론산이 풍부할 경우에는 딱 소리가 잘 안 나고 그냥 덜컥하는 느낌이나 또는 입을 벌릴 때 턱이 틀어져서 벌어지는 느낌이 있다든가 하는 경우가 대표적입니다. 또는 자고 일어나서 자는 동안 이를 꽉 물고 있거나 하면 디스크가 빠진 뒤쪽에 눌려서 일시적인 어, 점착 현상이 나타나기 때문에 입을 벌, 어, 아침에 일어나서 입을 벌릴 때 좀 안 벌어지다가 어, 벌어지거나 하는 현상이 나타날 수 있고요. 그리고 어느 때부턴가 입이 크게 안 벌어지는데 손가락이 두 개를 수직으로 세워서 넣으면은 그게 한 삼십에서 길게는 삼십, 사십 밀리미터까지도 어, 손가락이 두꺼운 분은 그렇게 되는데요. 디스크가 빠진 경우에는 어, 턱이 회전 운동만 할 수 있습니다. 그럼 평균적으로 한 삼십오 밀리미터 정도가 벌어지죠.
보통은 손가락 세 개를 어, 수직으로 세워서 넣게 되면 그게 한 사십오 밀리미터 이상이 되는데요. 아, 이것이 들어갈 정도가 되면, 어, 턱이 회전을 하고 내려오는, 미끄러져 내려가는 운동까지 가능하다는 뜻이 됩니다. 입을 아 벌릴 땐 턱이 먼저 회전을 하고 이게 한 삼십오 밀리미터 정도 되고요. 그 다음에 턱이 활주 운동, 미끄러져 내려오면서 크게 벌어져서 보통 오십 밀리미터 이상 벌어집니다. 입이. 가볍게 확인하는 방법은 손가락을 넣어보는 것이죠. 이러한 증상들이 나타나게 됩니다. 근데 이러한 턱관절 내장증이 처음에는 디스크가 빠졌을 때 입을 크게 벌리게 되면 딱 소리가 나면서 디스크에 끼워져서 크게 벌어지는데요. 그거는 이제 디디더블유알, Disc Displacement with Reduction이라고 부릅니다. 딱 소리가 나거나 턱이 틀어지기는 하지만 입이 크게 벌어지는 상태죠. 근데 아예 하악과두가 디스크 뒤에 걸려서 더 안 벌어지는 상태가 되면 아예 딱 걸린 상태가 되는데요. 이거는 Disc Displacement No Reduction 또는 Without Reduction이라고 부르는데요. 입이 완전히 걸, 디스크 뒤에 걸려서 하악과두가 디스크 뒤에 완전히 걸려서 입이 크게 안 벌어지는 상태입니다. 대부분 삼십오 밀리미터 이상 안 벌어지죠. 그래서 디디더블유알에서 디디엔알로 보통 진행이 되는데요. 그렇게 되고 이제 이를 악물거나 이를 갈거나 턱에 힘이 많이 가해지거나 하면 후방을 누르기 때문에 누르면서 문지르니까 이때부터 여기에 이제 염증이 생기거나 또는 그게 더 진행이 되면 골의 침식 현상까지 나타나는 퇴행성 골 관절염으로 악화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어, 국제적으로 어떤 학자는 어, 디디엔알 현상이 있을 경우에는 한 육십 퍼센트 정도가 향후 십 년 이내에 퇴행성 골 관절염으로 간다라고 주장하는 학자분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딱딱 소리가 나거나 이 소리가 점점 심해진다거나 하면은, 어, 구강안면 통증을 주로 진료하는 구강내과 전문의에게 진단을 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치료법은 첫 번째는 인지행동요법을 씁니다. 이것은 턱관절에 하중을 주는 그런 습관이나 행위들이나 원인이 무엇인지를 찾아내고 조절해 주는 것이죠. 그리고 관절의 윤활 기능을 도와주는 운동요법을 사용합니다. 그리고 턱관절 내장증이 좀 더 진행이 되고 있다고 판단할 경우에는, 어, 턱관절 안정화 장치를 끼워줄 수 있습니다. 주로 잘 때 끼는 것이고요. 이거는 턱관절에 가해지는 하중을 분산시켜 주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것이 너무 디스크 뒤에 꽉 눌리고 끼어서 입이 안 벌어지거나 또는 이것이 오래되면서 어, 일시적인 유착 증상 또는 점착 증상이 나타나고 있다고 판단할 경우에는 어, 굵은 바늘을 넣어서 생리식염수로 안에를 세척해주는 그런 턱관절 세정술을 쓸 수 있습니다. 보통 그 전에 이제 마취를 하고요. 세정을 해준 후에 히알루론산이나 또 통증이 심할 경우에 스테로이드를 주사해 줄 수 있습니다. 또 다른 방법으로는 이 턱 근육 주변에 교근이나 측두근과 같은 어, 저작 근육이 어, 과도하게 수축하고 있거나 긴장하고 있거나 또는 이 근육이 많이 발달해 있을 경우에는 이를 꽉 무는 힘에서 관절을 심하게 누르게 되니까요. 그 근육의 힘을 낮춰주기 위해서 보툴리눔 톡신, 소위 말하는 보톡스 주사를 놔줄 수 있습니다. 보통 삼 개월에서 육 개월 정도 효과가 있죠. 그리고 어, 아까 이런 턱관절 세정술을 할 때 관절 내 히알루론산, 이것은 주로 윤활 기능을 도와주는데요. 그러한 주사액을 넣어줄 수도 있습니다. 만약 입이 아예 안 벌어지고 오래돼서 어, 입을 크게 벌려주려는 외과적 술식을 쓸 경우에는 개방수술로 갈 수가 있는데요. 그때는 턱관절 내시경술이나 턱관절 디스크 정복술을 통해서 어, 관절 부분을 이제 개방하고 열어주고 그다음에 디스크를 원위치시켜주는 그런 수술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수술한 경우에도 재발되는 경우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비수술적 방법을 쓰는 것이 원칙이라고 할 수 있죠. 턱관절 내장증에 대한 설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